특별한 게 들어가야겠다 싶어서 체리랑 블루베리랑도 넣습니다. 그 블루베리도 국산하고 또 수입이 있거든요. 저희는 지금 국산, 오늘 국산 들어갑니다. 탱글탱글하고 국산 더 맛있어요.
한 사람이 하기엔 좀 바쁘겠다. 그리고 제가 워낙 잘하니까.
이렇게 보이네. 이따가 다.
또
엄청 빨라졌다.
이게 시중에 편의점 같은 데 가면 방울토마토 이런 거 조금 들고 막 5,000원 넘고 이러거든요. 저희는 요게 5,000원입니다.
안 된다는
기업들 많아요.
아, 그러시군요.
오늘은 학교에 나가는 겁니다.
네.
고등학교.
아, 학교로요?
네, 네.
그러니까 을지로, 광화문, 뭐, 이 근처에 이제 기업들이 많은데, 아, 거기서 이제, 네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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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바구니도 고정적으로 이제 많이들 하시고요.
아, 컵과일을 대량으로 주문하신다.
네, 이렇게 회의 때 뭐 하나 남았습니다.
잠깐만. 알겠어.
야.
막 아니야, 뚜껑 이제 닫고.
이 후숙된 과일, 이렇게 망고 요런 거 저희가 넣어드려요. 이렇게.
손이 가야 되는 거네. 내가 포토제닉상은 아니거든. 저거 우리는 집에 나잖아. 다 갖다 버리는데. 내가 많이 배울게.
맛있게 먹었어요. 근데 오렌지가 너무 좋네요, 오늘도.
저희가 이제 일반 과일집이니까 주스 전문점이면 그게 또 힘들어요.
네.
그러니까 적당한 가격에 어떤 물건을 가져와서 그래야 맛을 내기 위해서 시럽을 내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희는 1호점에서 최고급 과일 판매하잖아요.
아, 네. 네네.
그래서 뭐 그렇게 후숙된 거, 주스는 후숙돼야 맛있어서 그렇게.
아, 주스용이 있고 컵과일용이 따로 있다고요?
그래서 구분을 줬어요. 꼭 그렇진 않지만 이제 적절히 저희가 이제 믹스를 하는 거죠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시럽이 전혀 안 들어가니 과일도 최고 상의 맛을 내야 되니까.
네.